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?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? 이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. 여러분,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밭으로 부르셔서 반드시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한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동시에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녀를 만난 실제는 제 성적표였습니다. 성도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하나님의 나라를 만났습니까? 하나님의 나라 안에 들어가셨습니까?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가운데 실제합니까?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그 하나님 나라의 그 결과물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 나라가 실제하는데 말하는 태도나 대화하는 태도나 행동이나 삶의 목표가 달라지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도대체 하나님 나라를 사신 분들입니까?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보고 있는 분들입니까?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가운데 온 사람, 그 밭을 산 사람, 그래서 그 값진 보화와 진주를 가진 사람은 말하는 태도가, 대화하는 방법이, 행동이, 삶의 목표가, 돈을 버는 이유가, 돈을 쓰는 목적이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. 나 이제 새 생명 얻은 몸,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네, 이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말씀대로 살면 반드시 고난이 옵니다. 말씀대로 살면 반드시 기다려야 되고 어려움이 옵니다. 손해보는 것 같고 이러면 안 되는 것 같고, 그런데 그 어려움 중에도 말씀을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람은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하나님 나라의 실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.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무엇입니까? 그렇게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결실을 맺거나 혹은 고난 중에 있거나 그래도 주님이 지금 당장 오신다는 것, 내가 지금 당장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. 새하늘과 새 땅을 꿈꿔야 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세요. 너 깨달았느냐? 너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, 하나님 나라의 그 미래, 하나님 나라 깨달았느냐? 그럼 어떻게 할 거냐?
예수님, 다 깨달았습니다. 제가 지금 밭을 사겠습니다. 지금 하나님 나라를 가지겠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보여지고 들려지는 하나님 나라를 실제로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